못해서 결국 말로 하는 거야?
폐하한테 여자가 있다고 들었는데 사실 나도 그거 알았는데. 뭐라고 그걸 너희 둘이 알았던 게야?
밥만 잘 먹더라.
노래로 들었지. 무슨 일이 나냐? 나는 10년 전에 내가 죽었다 소진한 거? 이제 알았습니까?
은갈 틀었으면.
폐하? 란시 이제 폐하 온 세상에 폐하 내 재산들을 가져가려고 날 죽이고 나랑 결혼한 걸 온 세상에 이 모든 사람들 이 알면 어떻게 될까요? 아, 안 돼.